안녕하세요, 함수원입니다. 오늘은 블루윙즈 팬샵에 갔다 왔는데요. 같이 한번 물건 보시죠. 아, 이러니까 약간 중고 <laughs> 거래하는 느낌 나는데, 네, 이 모자는요, 1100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거 한번 써볼까요? 잘 나오나? <laughs> 짜잔! <laughs> 이렇게, <laughs> 짜잔! 이렇게 잘 어울리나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제 얼굴 볼 수 없으니까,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다음 걸로 넘어가 보죠. 이번에는 청백적 머플러를 샀는데, 아직은 잘 뭔지 모르겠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뒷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빅버드가 직각 같은데, 만세 수원 블루윙 하면 되죠. 여기는 수원, 여기는 블루윙즈네요. 네, 그리고 일단 나중에 정리하고, 키링도 샀습니다. 이렇게 이기재 샀고, 여기 장우 이기재가 제일 좋아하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사실 이 신상 모자가 제일 마음에 들긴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음에 드는 건 이 머플러. 제가 원래 있던 게 염경훈 머플러. 그건 들기가 좀 그래서 항상 눈치가 좀 보였는데, 이거는 눈치 안 보고 그냥 수원 삼성이니까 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네, 이렇게 네. 디자인도 깔끔하고 청백적이 다 들어간 것 같아서 다 좋고, 그리고 이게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수원삼성 블루윙즈 이거 너무 배경이 예쁘지 않나요? 이제 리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